안녕하세요. 해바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자 친구를 소개해주고 싶은데요. 예, 바로 누굴까요? <laughs> 네, 바로 이분. 네, 빌게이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줄 책은요. 네, 지금 바로 실천하고 행동하라. 예, 주인공은요, 빌게이츠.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읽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받고 싶은데요. 네, 좋아요 하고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빌게이츠 책을 보면서 우리들이 부자와 어떤 차이가 있었나? 우리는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하고 부자들의 사고방식은 어땠을까? 왜 그분은 부자가 되고 우리는 부자가 되려면 어떤 것을 배워야 할까 하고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책에서 많은 답을 찾게 되었어요. 네, 그럼 여러분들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잘못된 습관, 바르지 못한 습관부터 버려라. 이 세상은 부지런한 사람, 성실한 사람, 일에 정성을 쏟는 사람에게 행복을 안겨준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 부자와 가난뱅이를 만드는 요인은 대부분이 습관이다. 그러니까 습관이 자신의 인생을 좌우하는 운명의 열쇠라는 셈이다. 잘못된 습관을 고치거나 버리는 사람, 변화시키는 사람은 인생도 달라진다고 할 수 있다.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은 좋은 삶을 누리며 살고, 나쁜 습관을 가진 사람은 세상을 힘들게 살아간다. 좋은 습관은 바로 좋은 삶의 길을 열어준다. 불가능도 가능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습관이다. 네. 첫 번째, 우리가 습관, 나의 습관은 과연 좋은 습관인가 나쁜 습관인가 한번 잘 체크해 보세요.
자기가 발전하고 무엇을 이루고자 한다면 현재 위치나 지위에 머물러서는 절대 안 된다. 현재 상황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새로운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여러분은 현재 본인의 생활과 현재 본인이 모든 것에 만족을 하고 있나요? 네, 한번 물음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호기심은 창조의 씨앗이다. 그 씨앗을 심고 가꾸어야 줄기도 생기고 잎도 돋아나며 열매를 거둘 수 있다. 그러나 호기심이 없고 흥미도 갖지 못하는 사람은 좋은 설계를 주어도 그에 따른 물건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네, 이 부분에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한다면요. 네, A, B 두 사람이 있는데요. 똑같은 씨앗을 두 사람에게 주었어요. 아주 좋은 씨앗. 하지만 A는 그 씨앗을 받아주고 땅에 심어서 물도 주고 거름도 주면서 열심히 가꾸었어요. 하지만 B는 받은 씨앗을 그냥 그대로 놓았어요. 그러면 이제 가을이 되었어요. A는 열심히 가꾸고 거름도 주고 모든 열정을 쏟아부어서 A는 아주 맛있고 달콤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하지만 B는요? 물음표. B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B는 A를 바라보면서 나는 내년에 나도 심을 거야 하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 A와 B, A는 지금 당장 실천을 했고 B는 실천을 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고 기다리고 무한정으로 기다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좋은 부분은요. 아름다운 도전. 업무에 대한 열정이 없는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도 대강대강 한다. 하루의 일과도 그렇고 한 달의 과제도 마찬가지이다. 그런 사람의 일과는 그날그날 시간 채우기, 검사 피하기, 식사 시간 기다리기, 월급 기다리기, 휴가 기다리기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그런 사람에게서 무엇을 기대하겠는가?
업무에 대한 열정은 바로 업무 추진에 대한 바탕이다. 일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효과가 나타나고 성적이 오른다. 이 부분도 제가 예를 든다면요. 똑같이 A, B 두 사람이 있거든요. 두 사람이 있는데 A는 사장님이 업무를 줬을 때 아주 착실하고 깔끔하고 모든 부분을 체크를 깔끔히 해와서 사장님한테 업무 보고를 드리는데요. B씨는 대충대충 해서 업무 보고를 하고 사장님한테 업무 보고서를 올리게 되거든요. 1년이 되었어요. B씨는 A씨가 월급을 많이 받는 것을 보았거든요. 기분이 너무 나빴어요. 그래서 B씨는 사장님을 찾아갔어요. 사장님, 저는 A씨와 한날에 입사를 했고 하는 업무도 똑같은데 왜 A씨는 저보다 월급이 더 많나요? 저는 그것에 대해 이해가 안 됩니다 하고 사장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때 사장님은 그럼 좋아. A와 같은 업무를 너한테 맡겨볼 거니까 너도 한번 잘해보렴 하고 업무를 이렇게 지시를 했대요. 그래서 B씨가 전에 하던 습관이 있잖아요. 대충대충. 왜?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나는 월급도 많이 주지도 않는데 그냥 대충대충 하면 시간 하나, 출근 시간도 맞추고 다 맞추고 하는데 그러면 됐지 하고 대충 해서 또 사장님한테 업무 보고서를 보냈어요. 할 때 사장님이 그 B씨를 불렀어요. 네가 한 업무 보고서하고 A씨가 나한테 보내온 업무 보고서를 봤을 때 A씨는 이렇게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해왔다. 하지만 너는 대충대충 내가 필요한 것은 내가 필요한 비서는 A씨 같은 비서지 B씨 본인이 이런 업무 보고서는 나는 필요가 없다. 그런데 나는 어떻게 너네들에게 똑같은 급여를 줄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B씨는 아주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잖아요.
비교가 되잖아요. 확실하게. 그래서 여기에서 무슨 일을 하든 나의 열정과 나의 성실함, 그리고 내가 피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나의 능력이 어느 정도의 일을 할 수 있는가 하는 내가 체크하는 내 자신을 한번 알아보고 내 자신의 한계를 조금 이렇게 짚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더 이 일에 대해서 더 취미가 있고 흥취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결과도 당연히 더 좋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가슴 가득한 열정으로 일하는 사람은 성공한다. 무슨 일을 하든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지금 당장 실천, 행동으로 옮기는 게 바로 여기에서 나온 거. 지금 바로 실천하고 행동하라. 바로 여기에서 나오는 앞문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때로는 이렇게 기다리는 게 있잖아요. 그 기다리는 게 좀 그 습관을 좀 버리고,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 있다 하면 당장, 지금, 바로, 실천, 행동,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나에게는 행복, 행복, 돈과 자유, 행복, 모든 것이 나를 따라오게 돼요. 왜냐하면 나의 습관, 나에게는 너무나 좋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도 좋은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아주 게으르고 이렇게 인성도 안 좋고 하는 사람을 따르는 것보다 돈들도 우리가 볼 때는 눈이 없고 발이 없고 하는 것 같지만 돈들도 아주 지혜로운 사람하고 아주 똑똑한 사람하고 아주 성실한 사람하고 아주 노력하는 사람들을 많이 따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행복한 부자가 되려면 바로 우리 자신을 조금 더 훌륭한 사람으로 조금 더 모든 것이 좀 모든 것이 아주 완벽하게, 완벽하다는 건 또 너무나 좀 과한 것 같고요. 조금 조금씩 우리를 습관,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으로 우리를 무장시키는 거죠. 그래서 돈과 자유, 행복들이 나를 좋아하게 우리가 갈고 닦고 만들어야죠.
그리고 여기에서요. 네, 미래를 열어라. 네, 미래를 열어라. 우리가 이 마음을 열어야죠. 우리 마음을 닫고 있는데 좋은 것이 어떻게 들어올까요? 우리 마음을 활짝 열으면 좋은 것들이 나를 찾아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회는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이 만들어내고 창조하는 사람이 훌륭한 업적을 세울 수 있다는 신념은 동양이나 서양을 가릴 것 없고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이다. 예. 누구나 다 행복한 삶을 꿈꾸고 있잖아요. 행복한 삶을 꿈꾼다는 것은 경제적인 기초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경제적인 기초라는 것은 우리가 돈도 많이 벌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우리 취미생활도 풍요로워지고, 우리 가족, 그리고 나의 친한 친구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가져다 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스스로 주인이 되라. 예. 주인의 마음가짐으로 경영자의 안목으로 회사의 일에 열정을 바치는 사람은 여러 방면에서 회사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자신의 미래를 생각하게 된다. 그래서 왕성한 직업의식과 강렬한 책임의식을 갖게 된다. 제가 느끼고 제가 또 경험한 건데요. 내가 그 회사에 입사를 하고 이제 업무를 봤을 때 나는 대충대충 하고 얼렁뚱땅 시간만 때우고 그냥 슬슬 눈치만 보면서 퇴근 시간만 기다리고 있게 되면요. 주인의식은 당연히 아니죠. 주인의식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다른 거는 머리로 더 생각을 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내가 진심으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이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될 때는요. 내가 나의 머리를 많이 쓰게 되거든요. 아, 내가 맡은 이 업무를 내가 잘 진행을 해 나가려면 나는 어떤 아이디어와 어떤 행사를 통해서 어떻게 손님들을 이렇게 모집을 하고 어떻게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는가 하는 거는 많은 머리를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언젠가는 나의 머리가 단련이 되어 있고 어떤 일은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는 것을 내가 많이 알게 되거든요. 하지만 내가 대충대충 할 때는요, 그런 일이 없어요. 머리 쓸 일도 없고, 나중에 무슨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이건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혹시라도 운이 좋아서 과장이 돼서 승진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기초적으로 열심히 하고 열정을 부어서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당황을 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착실하고 성실하고 열정을 부어서 일한 친구들은요, 그런 기회가 왔을 때에는 아주 지혜롭고, 이렇게 아주 지혜롭고, 지혜롭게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마음가짐을 좀 처음부터 제대로 똑바로 가지고 한다 하면 나중에는 저희한테는 절대 해가 없고 우리한테는 도움이 되는 일밖에 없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린 부분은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고 돈과 자유를 향해 한 걸음 빨리 더 달릴 수 있도록 제가 항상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